공식적으로 처음 티머니 교통카드에 대한 얘기가 나온 건데 드디어 새로운 카드사들이 합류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별남입니다. 오늘은 테크위크 시간인데요. 드디어 애플페이 교통카드 소식이 나왔습니다. 얼마 전 더블유더블유디씨에서 아이오에스 십칠이 공개되었는데요. 애플이 베타 버전 개발자 문서에 티머니를 새롭게 추가했다고 합니다. 이 개발자 문서는 앱의 개발 방향과 예시 이런 게 담겨있는 가이드라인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원래 여기에는 중국의 유니온페이나 아멕스, 비자, 일본 교통카드인 스이카 같은 이런 서비스들이 있었는데 이번에 티머니가 새롭게 들어가게 되었습니다. 최근에 애플과 티머니가 교통카드 필드 테스트를 하고 있다, 이렇게 알려진 적이 있었는데 아시다시피 애플은 유출에 굉장히 민감하잖아요. 그래서 그런지 더 디테일한 내용들은 아직 나오지 않았습니다. 이번에 어떻게 보면 공식적으로 처음 티머니 교통카드에 대한 얘기가 나온 건데 우리나라에서는 애플페이가 현대카드를 통해서 지난 삼월에 처음 출시하게 됐잖아요. 이 교통카드 기능은 그동안 정말 많은 아이폰 사용자들이 원했던 기능인데 아직까지는 지원이 되지 않고 있습니다. 삼성페이 같은 경우는 거의 매장에 제한이 없잖아요. 거의 모든 매장에서 사용할 수가 있는데 뭐 그리고 교통카드도 당연히 되고요. 그런데 애플페이 같은 경우는 뭐 교통카드도 안 되고 삼성페이에 비해서는 굉장히 제한적이죠. 여러분들도 잘 아시겠지만 애플은 애플페이 수수료를 굉장히 높게 받고 있습니다. 그만큼 교통카드 지원은 좀 어려울 거다, 이런 관측들도 있었는데 예상보다 빠른 시기에 교통카드가 지원될 것으로 현재 예상되고 있습니다. 현재는 현대카드로만 애플페이를 사용할 수 있는데요. 최근 나온 소식에 따르면 드디어 새로운 카드사들이 합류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그 주인공은 바로 신한카드, 국민카드, 마지막으로 우리카드라고 하는데요. 우리카드 같은 경우는 비씨카드가 프로세싱을 대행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우리카드와 비씨는 함께 들어간다고 하고요. 아무튼 신한, 국민, 비씨 이렇게 세 개의 카드사가 이번에 애플페이 참여 의향서를 제출했다고 합니다. 신한카드 같은 경우는 국내 점유율 일 위를 계속 유지하고 있죠. 국민카드는 신한카드 뒤를 이어서 현재 이 위입니다. 이 둘의 점유율을 합쳐보면 거의 사십 퍼센트에 육박하는 굉장히 높은 수치를 갖고 있습니다. 이렇게 되면 굳이 현대카드를 발급받지 않고도 굉장히 많은 분들이 애플페이를 사용할 수 있게 되는 거죠. 저도 현대카드를 원래 쓰던 사람은 아니었는데 애플페이가 이제 현대카드밖에 지원을 안 해서 발급을 받은 거였거든요. 근데 앞으로 이렇게 국민카드나 뭐 이런 신한카드 이런 여러 가지 카드사들이 들어오게 되면 현대카드 대신 제가 원래 쓰던 메인카드로 애플페이를 사용하게 될 것 같아요. 현대카드가 애플페이로 가입자가 기하급수적으로 많이 늘었잖아요. 현대카드 입장에서는 이 상황이 그렇게 달갑지만은 않을 것 같아요. 최근 금융지주사들이 엠지세대 확보에 주력하고 있다고 하죠. 실제로 현대카드가 공개한 실적에 따르면 애플페이 전체 등록자 중에 이십, 삼십 대가 팔십 퍼센트를 차지한다고 합니다. 그만큼 엠지세대를 확보하는 데에는 애플페이만한 게 없다고 이제 다른 카드사들도 판단을 한 것 같아요.
여기서 또 가장 궁금한 건 런칭 시기겠죠? 신한, 국민, 비씨에서는 이번 구월에서 시월 사이를 런칭 목표로 잡았다고 합니다. 이때가 이제 새로운 아이폰, 그러니까 아이폰 십오 시리즈가 나오는 시점이잖아요. 아무래도 이때가 가장 임팩트 있는 시기이기 때문에 여기에 맞춰서 잡았다고 볼 수 있고요. 앞서 말씀드린 교통카드도 이와 비슷한 시점에 나올 가능성이 굉장히 높은 상황입니다. 자, 오늘은 이렇게 애플페이의 새로운 소식들에 대해서 알아봤고요. 특히 이번에 교통카드 지원 소식은 좀 정말 반가운 것 같습니다. 원래 교통카드가 안 돼서 좀 반쪽짜리 기능 아니냐 이런 평가도 많이 받았었는데 이번에 들어오게 되면 굉장히 많은 분들한테 큰 도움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새로운 카드사들의 합류도 많은 분들이 굉장히 원했던 소식인데 특히 저는 국민카드가 들어와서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아무튼 또 다른 내용이 나오면 업데이트 해드리고요. 오늘 영상이 좋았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별남이었습니다. 바이.